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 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띠들의 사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달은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양력으로 큰 글씨로의 운입니다. 먼저 정축생들이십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들이시죠. 어, 이십구 세가 됩니다. 이분들은요, 사월달에 옛것을 지키고요, 안정을 하시면은 그 가운데에서 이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오던 것을 그냥 꾸준히 하셔야 돼요. 새로운 거에 도전은 조금 피하십시오. 하지만 남의 말을 믿고 전업을 한다거나 이직을 한다거나 또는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또 이래 버리시면 오히려 해가 있습니다. 그러니 허황한 욕심은 버리시고 지금 처해져 있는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옛것을 지키는 거, 쉽게 말해서 존버하는 게 최고입니다. 요거 꼭 머리에 딱 남겨두시고 새로운 전업을 한다거나 또 새로운 사업을 하지 마십시오. 사월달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을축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들이시죠. 사십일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사월달은 복록이 풍성하게 내립니다. 주변의 모든 것들을 내가 즐길 수가 있어요. 이분들은 가정에는 내 밑에 자식들한테서 자식이 뭔가 또 좋은 상을 타올 수도 있고 설화의 경사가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따스함과 화목함이 또 가득한 한 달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을축생 이분들이 외도를 하는, 바람 피우시는 이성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바람 피면은 복이 날아갑니다. 재앙이 들이닥칩니다. 명예에 이름에 먹칠하게 돼요. 특히 공무원분들, 군인분들, 이 나라 일 하시는 분들이 원래 그 바람 피다가 걸리면은 굉장히 불명예스럽게 됩니다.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번 달에는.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이제 막 마음이 설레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주어진 복록을 그대로 받으시고요. 또 가정의 평화를 지키시고 가정에 또 화목을 지키시는 게 좋은데, 바람을 필 수 있는, 외도할 수 있는 이성을 가까이 해가지고 그 복도 날아가 버리고 재앙도 닥치고 명예도 날아가 버리고, 이거는 별로입니다. 요것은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계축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들이시죠. 오십삼 세입니다. 이분들의 사월달은 처음에 일을 했을 때 시작은 있으나 끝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구름과 같다, 붕 떠있다, 이런 말 할 수 있죠. 하지만 가정은 좀 편안합니다. 가정은 편안한데 내가 내 일신이 괴로워요. 재물을 모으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겨울이 지나면은 꼭 봄이 옵니다. 그럼 사월이면 봄이 아닌가요? 그런 뜻이 아니라 안 좋은 게 지나가면은 꼭 좋은 게 온다는 뜻이죠. 겨울을 지나면은 봄이 옵니다. 그것을 믿으시고 지금처럼 성실하게 진짜 진심을 다해서 일을 하시면은 굉장히 뒤에 가면 갈수록 좋습니다. 자, 다음은 신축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들이시죠. 육십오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사월달은 부부가 화합해가지고 일을 추진하니까 오히려 뭐 번거롭고 고단하던 사업이 탄탄하게 풀려갑니다. 관록이 몸에 따르고요. 이름을 널리 알리는 운세입니다. 평소에 덕을 많이 쌓았던 그런 공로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고개를 숙이는 운이다 라고 봅니다. 참 좋죠. 이런 좋은 운일 때, 또 남들이 나한테 고개를 숙여가면서 나를 더 많이 찾을 때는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이 겸손해지십시오. 겸손해지시지 않으면은 오히려 이게 또 나중에 해가 될 수 있어요. 지금은 나를 찾을지 모르지만 여기서 뭐 고개 빳빳하게 내가 낸데 해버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아유 고마워요, 또 나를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다, 이런 식으로 만인을 대하시면은 뒤에 더 좋을 수가 있는데 내가 낸데 그러면서 이렇게 고개를 세우시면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월 때는 좋아요. 좋지만 겸손으로 모든 만인을 대하십시오. 다음은 기축생들이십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들이시죠. 칠십칠 세가 됩니다. 이분들은 이제 사월달은 남과 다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때 다퉈가지고 말로만 다투면 다행인데 이게 주먹 다짐을 해버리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잘못해버리면 내가 크게 다치시죠. 만일에 시비가 없다면요, 상복을 입을 수 있습니다. 뭐 내가 상복 입는 게 아니라 내 주위에 내 친척들이 돌아가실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재물이 내하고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한 달이죠. 이익이 사방에 있습니다. 서쪽하고 북쪽, 서북이라 해가지고 서북 방향이 아니라 서쪽, 북쪽입니다. 양방향에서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사업에 도움을 줄 운세입니다. 시비만 없으면, 싸움만 없으면 굉장히 좋은 한 달일 수 있습니다. 기축생들은요, 자기가 평소에 마음먹은 것을 계속 신중하게 밀고 나가십시오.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싸움만 안 하시면 됩니다. 정축생들이시죠. 천구백삼십칠 년생들이시고요. 팔십구 세가 됩니다. 이분들은 사월달이 갓을 쓰고 문 밖을 나가니까 오히려 분주하다, 동서남북으로 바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그런 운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중에는 아프신 분도 계시고 거동도 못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누가 나를 도와주셔가지고 밖에 나갈 수 있을 정도 같으면은 좀 바람을 많이 쐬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분들은 뭐 분수를 지키고 뭐 자중하면 길하다, 억지로 재물을 구하지 마라 이렇게 하시지만 팔십구 세가 되면은 지금 재물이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자손들이, 내가 운이 좋으니까 내 자손들이 운이 좋을 수도 있고 내 운이 나쁘면 자손들이 또 운이 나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팔십구 세들의 사월달은 건강입니다. 건강. 계절이 바뀔 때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생길 수 있어요. 절대적으로 건강에 좀 신경 쓰시고, 또 하나 구설수가 분분해요. 구설수. 뭐냐 하면 서둘러서 뭔가를 좀 이렇게 주위를 살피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막 앞뒤 안 재고 막 떠들으셔가지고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서두르지 마십시오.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생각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시고, 달이 바뀔 때는, 계절이 바뀔 때는 꼭 건강에 정말 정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오월 달에 또 뵙는 걸로 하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